기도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 세상은 미친 사람이 이끌어가고 있습니다. 무엇인가 다 미쳐 있어요. 근데 여러분, 그 미친 것은 정말 제대로 올바르게 미쳐야지 쓸데없는 것, 없어질 것, 나도 행복하게 못하고 이웃도 행복하게 못하는 것에 미쳐서는 안 되겠습니다. 참되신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 통해서 우리가 만나게 되면 그분은 내 인생을 한번 걸어볼 만한 분입니다. 그분이 내 인생에 생명을 주셨고 내 인생을 살아가게 하시는 원동력이고, 우린 결국 죽어서 그분 앞에 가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분께 내 인생을 걸어도 내 인생은 절대 사라지지 않는 정말 놀라운 사랑의 주님이십니다. 우리 그 예수님께 우리 한번 인생을 한번 걸어보지 않겠습니까? 한번 미쳐보지 않겠습니까? 예수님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벌렁거리고 눈물이 쏟아지는 그런 멋진 인생 한번 살아보지 않겠습니까? 내 인생이 행복하고 이웃을 행복하게 하는 그런 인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